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스타 분석 영상이고요. 일단 아스타 정말 좋은 모습을 그동안 보여줬죠. 아스타가 업비트 내에서도요, 거래대금 순위에서 1위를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자, 올해 들어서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준 몇 안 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리고 제가 국내에서나마 유일하게 이런 외국의 전문적인 분석들을 가져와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해외의 유수의 전문가들과 애널리스트들이 이 아스타 코인의 가격 예상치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료를 한번 보시면요. 현재 가격의 위치는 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아스타의 가격이 0.18달러인데요. 자, 일단 2월 시장에서는 아스타가 박스권 행보를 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진짜 대박인 것은 매년마다 어느 정도까지 오를 수 있는지도 공개를 하고 있는데 내후년까지 0.69달러까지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이렇게 예상치를 내놓았다는 것이고요. 대략 현재보다 3배 정도 이상의 상승을 예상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물론 전망치는 말 그대로 전망치이기 때문에 무조건 맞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자, 코인을 어떻게 홍보하고 커뮤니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더욱더 크게 5배, 8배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자, 분석은 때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바로 종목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타 같은 경우는요, 12월 18일 이때 크게 빔을 쐈었는데 이때 이 양봉의 중심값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서 확인한 다음에 이때부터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주식에서도 이 신규 상장 후에 굉장히 크게 가는 경우들이 많듯이 아스타와 같은 신규 상장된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 적은 돈으로도 상당히 크게 올릴 수가 있고요. 자, 더욱이 코인은 나누자면 이전에 존재하는 그런 코인들, 도지라던가 리플 이런 종목들, 이제는 안정권에 들어선 종목들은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탄력 있게 오르지는 못하는데, 자, 이렇게 신규 상장된 코인들은요, 지금 업비트 내에서는 몇 안 되죠. 이런 신규 종목들은 수급이 붙으면 정말 크게 갑니다. 크게 크게 가기 때문에 최근에 블러나 세이 같은 경우도 보시면 지금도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죠. 세이는 바닥 100원대에서 1000원대까지 10배 정도 올라왔고요. 자, 그런데 아스타는 아직 저가 대비해서 2배 정도밖에 오르지 않은 상황이라서 앞으로의 상황이 더욱더 고무적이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최근 업비트 내에서 거래대금 1위를 달성한 적도 있죠. 그만큼 기대가 크고 앞으로의 가능성이 상당히 큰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데 현재 구간은 예전보다는 탄력이 좀 줄어든 상황이죠. 자, 거래대금도 살짝 약해지기도 했고요.
자, 아무래도 작년 말 그리고 올해 들어서서 상당히 강력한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잠시 쉬어가는 그런 구간에 들어섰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스타를 접근하실 때는 볼린저 밴드, 이 볼린저 밴드를 꼭 설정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 종목은 볼린저 밴드의 이 중심선에서 신호를 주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7일을 보시게 되면 이 음봉도 종가상으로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이탈시키지 않았죠. 자, 계속해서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때도 계속해서 기회를 줬습니다. 이탈되게 되면 세력이 의도적으로 이탈시키지 않으려고 매수를 한 모습들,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의 상황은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를 수축시키면서 힘을 모아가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상황은 계속해서 저점은 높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역삼각 수렴 형태로 가격이 진행될 것으로 봅니다. 그 이후에는 강력한 빔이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지만, 그리고 이 아스타 같은 경우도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이런 구간들, 지지 구간과 기준점 매수할 만한 그런 시점들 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찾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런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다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8414-0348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